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짧은 여러 게임에서 했었던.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저도요. 이건 내가 파티할게, 오빠.
아니, 내가 지금 파티하는 중이야.
근데 내가 하고 싶다고.
나 하는 중이라고 이미.
이거 우리 셋이끼리만 하자. 아, 지훈아, 나 잘못 보냈는데 킥하지 마.
아, 아니, 내가 지금 만들었다고 조를.
아, 그러네?
어, 만들어놨어.
유지우, 유지우, 유지우.
들어와.
아니, 유지우래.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니, 아니 들어와. 어, 뭐야? 레드.
어? 레드님도 같이 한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들어오라고. 어쨌든, 어쨌든
레드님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레드님.
아니, 나 뭐야, 이거.
아, 제가 초대 보내면 안 돼요?
안 돼.
빨리 보내, 오빠!
아니, 보내는 중이야.
아, 빨리, 빨리, 레드.
근데 캣님이 없어. 레드님이 없어. 안 보여.
내, 내가 할게, 오빠. 내가 떠났어, 내가 할게.
아니, 지금 다섯 명이나 모았다고.
아니, 우리 오빠. 아, 지호야, 너 왜 나갔어?
안 나왔어, 나.
아니, 너 왜, 왜 이거, 이거 파티를 나갔냐?
나가랬단 말이야.
알겠어. 니네가. 아니, C, A, T가 없어. 아니, 근데 본명이 뭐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본명만 나오는데.
S! 아, 뭐냐? <laughs> U, O, S, Y, U, N, Y, S, U. 됐지?
어? S, S, U?
Y, O, U, Y, O, S, Y, U, N, Y, S, U.
아. 아니, 내가 어떻게 찾냐고, 그걸.
그러니까 내가 파티 뿌린다니까?
야, 누가 자꾸 나한테 파티 보내.
그냥 지호 오빠가 하는 파티로 들어가면 안 돼.
뭐야, 누구야?
아, 그래. 거기로 들어가. 그래, 거기로 들어가. 아,
어딨어?
아니. 아니, 그냥 만들어, 그래.
어디 갔어?
만들어.
저 제발. 우리, 우리끼리만 하자. 셋이 하면 너무 많어.
아니, 많아야지 재밌어.
그래, 알았어.
초대야. 아니, 왜, 왜 나를 초대를 안 해?
아니, 알겠어.
Y 왜 잠시만.
아, 아니, 빨리 해.
잠시만.
아, 답답해.
잠시만. 나 눈이 안 좋아서 그래.
아, 제발. 아,
아, 이거 왜 없어? F가.
아니, 있어.
F가 없네? 내 눈이 이상한 거야?
에,
아, 있네. 어,
씨오티.
에휴, 다 나왔네.
아니, 이제 두 명이야? 그,
아니, 지우 보냈는데 지우가 나갔다니까?
아니, 그냥 아무나 다 눌러. 선택하지 말고 그냥 다 눌러.
또 다른 초대가 있는데, 이미?
하야. 오빠 나가? 아, 빨리 초대. 초대해.
아, 제발. 얘들아, 빨리 하자.
또 초대하는데, 지우가, 아, 됐네.
저, 야, 오빠 줘야지.
오빠가 U, Y, U, O, Y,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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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아니, Y!
아니, 대체. 씨오티.
아, 진짜 눈이 안 좋아서. 아, 됐다.
알겠어.
아니, 오빠가, 너희 오빠가 계속 초대를 거절한다고.
아, 빨리 무슨 소리야.
플레이어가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초대가 온 적이 없는데.
안 가져.
아니, 그냥 아무나 계속 눌러. 아무나 눌러, 그냥. 아무나 다 눌러. 가, 같이 해야지 재밌지.
막 누르고 있어.
아니, 난 가지고 가더라.
아,
아니, 너요? 어, 됐다, 됐다. 너희 오빠 보냈어.
어, 나갔어. 안 나가? 우리 오빠 보내?
보냈어.
아니, 오빠가 나가는 빨리 보내. 아니, 나는
아직 남아있다. 제발 빨리.
그냥 내가 만들면 안 돼?
아니, 너희 오빠 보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네? 아니, 이거 초청됨이라고 돼 있어.
아니, 그냥 내가 만들게.
누가 만들지? 아무나 만들어.
내가 만들게.
나, 나한테 초대 보내.
내가 만들게, 그냥.
아니, 초대 보내, 그냥, 제발. 나 뭐 꺼냈었어, 보내.
어, 보냈어요. 됐다. 일단.
오빠 나도 보내고 지우도 보내야 돼.
어, 초청.
오케이, 저기야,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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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우만 하면 된다.
나 미쳤더라니까.
아, 민또또, 민또또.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몇 명?
야, 네 명이면 충분해, 오빠.
아, 그냥 해. 해, 합시다.
아니, 반말해도 상관이 없어. 아니.
어!
아니, 방금은 얘 지워.
오케이! 시작!
어, 됐다. 빨리 합시다.
사람이 엄청 많아. 뭐, 설마.
누가 유령이실까요?
한 명이야!
두 명이 그런데?
유령 한 명이야!
야?
유령 한 명이야!
야, 오빠?
어?
오케이, 유령 합격이다.
두 명이야, 한 명이야?
한 명.
한 명?
아우!
한 명 여기.
아니, 캔, 아니, 레드니 운?
안 모르겠어.
레드니, 어?
아니, 내가 계속 보냈는데 너희 오빠가 안 됐었어.
나 그게 떨었어.
뭐야, 슬퍼한다.
아니, 진짜 내가 유령이야.
오케이.
아, 이건 저기 해야 돼.
여기 천구.
저기가 제일 좋은 명당이야.
어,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야, 너희 오빠 아직도 집을.
<laughs>
아, 왔어.
나는 일단 하고 일단
여기다가 일단 이거를 설치해. 내가 잘 살려면 좀 진짜 문을 올려야 되는데. 음, 맞아. 이야,
일단 나는 금고를 올릴 거야.
오케이.
아니, 이거
일단은
문을 일단 세 개부터 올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조용히 집에 쳐들어왔어.
안 돼!
<laughs>
조용히 집에.
부서지고 있다. 롤.
저기, 저기 멀리.
안 돼!
어. 나 좀,
오케이.
빨리, 빨리. 어, 어. 죽어라! 어, 포기하고 간다.
나 지금 겁내 세.
점프도 집에.
내 집 겁내 세. 어, 내 집 그냥 포기했다. 내 집.
뭐야?
<laughs>
어, 어, 쟤 피 없다고 지금 피 채우러 가.
망했어.
어, 지호도 만만치 않고.
야, 내 덱은 겁나 세.
어.
<laughs> 나는 그냥 오면 오면 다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나는 화살을 좋은 거.
몰라.
나 화살 삼 레벨이야.
소영아, 오빠 집 어때, 개구리?
어, 진짜다.
야, 야, 내 집 쳐들어오면 그냥 죽는 건데? 내 집은?
어, 맞아. <laughs> 저 오빠 진짜 너무해. 오빠.
왜?
오빠 솔직히 그거 에바다.
나한테 지금 한 번도 안 하네. 좀 떨리다.
오케이, 빨리.
아, 아무거나 레벨업 해.
오빠 집이다.
오빠 나는 지금 최고 좋은 집.
오빠 집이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지금 명당이야. 여기 아무도 안 쳐들어와.
야, 내 집 겁내 좋아, 지금. 내 집 겁내 좋아.
아니, 너희 오빠, 우리 오빠 집은 쫄아서 못 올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죽었다, 유령.
우와! 와, 와, 대박!
뭐야? 다시 하자.
오케이, 내가 또 만들게.
너, 오케이, 파이트.
황희조맨.
야, 근데 진짜 재밌지? 이거.
내가 근데 걸게.
오케이, 내가, 내가 초대 걸게.
누가 거는 거야, 초대를.
한국에 나한테 아는 오빠.
응. 조용할게.
한국에
F를 시작하세요.
한국에 초대해줘. 뭐야, 이거 누구야?
아, 팡, 오빠, 오빠가 초대하는 거인가?
어, 내가 초대하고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오빠, 오빠, 지호랑, 지호 오빠도. 아니, 지호래, 미토토 오빠랑 미토토.
어? 초대 안 됐어?
어, 어, 안 돼 있어.
어디 있지?
내가 지호의 아이디를 간단하게 외웠거든? 어? 지호 오빠의 지호가 없는데?
어, 없어.
다른 소리야. 너는 다른 소리야. 난 너, 내 거라 들어.
없는데?
제 거로 들어오세요, 제 거.
나 죽일 줄 알았어.
오케이. 오빠!
왜?
지호 오빠! 지호 오빠 초대해.
몰라, 그냥 아무나 다 초대해야겠다.
지호랑 지호 오빠 초대해. 아니, 그러다가 한두 통화한다니까?
오빠 지금, 오빠 지금 민토토랑 지호 오빠.
어, 나, 나 레드님 보냈는데?
나 오빠한테 이런 거야.
아니, 아니, 레드님이 다른 파티에 있어.
어?
레드님이 다른 파티에 있어.
아, 오빠! 아니야고!
오케이. 빨리 지우.
너 어딨냐?
지호야, 너 오빠 빨리 지호 초대해.
아니.
아니, 민토토. 아, 그리고 지호야, 아니, 지호래 민토.
여기 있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시작! 야, 열두 명 꽉 찼다.
와, 열두 명.
<laughs> 대박인데?
내 민초를 따라라, 이제. 오백, 삼백, 오백.
와, 이거 봐봐, 사람들.
와, 찐만원.
야, 우리 되기 힘들겠는데?
내 집 옆에 하잖아?
아, 제발 내가 했으면 좋겠다.
뭐지, 누구지?
누구야?
몰라, 일단 어떤
일단, 우, 일단 우리는 아니야, 대충.
일단 우리는 아닌 것 같거든?
아, 너 나랑 같이, 너 너랑 같 나랑 같이 자, 옆에, 옆에, 옆에.
어, 지호, 오빠!
왜?
나 오빠 집 들어가도 돼?
나 아무데나 괜찮아. 난 지,
나 오빠 집 들어가고 싶어. 어차피 가, 오빠 어디 할 거야?
나 여기, 나 여기.
오빠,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오케이.
나, 아니!
아, 나 여기야.
너 왜, 이게 왜 거기가 뛰어?
나도, 나도, 오빠, 나도 갈래?
아니, 네가 집 만들어야 돼.
아니, 집 안 만들어도 되는데. 지호야, 문 닫지 마, 제발. 우리 같이 쓰.
아니, 너 이게 안 끼워줘.
아, 안 돼! 나 혼자 해야겠군. 안 돼.
일단은 이걸 기본적으로 다 사줘야 돼요.
살려줘. 아, 나 그것 때문에 너무 너무
바로 지호부터 공격 개시? 야, 지호 없는데?
응?
야, 지호야, 너 뭐하니? 지호야.
<laughs> 쟤 뭐냐? 술래 쓸데없는 짓 하고 있다.
오빠, 우리 오빠, 나 오빠, 나도 오빠 전수법을 써야겠어.
여기로 와.
아, 나 지금 조, 집이 너무 좁아서 위험한데?
오빠, 나 오빠 집처럼 이렇게 만들었어.
내 집 너무 좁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이것 봐봐. 나도 오빠처럼, 나 오빠보다 많이 만들었어.
우와, 나, 나한테 오면 진짜 우리
나, 나도 진짜 죽겠다, 이거는.
해주고 죽는다.
야, 내 집 봐봐.
오빠, 내 집도 봐봐.
근데 내 집이 더 많아, 이거 봐봐.
아니, 나는 좀 돌 더 설치하려고. 그 다음에 집 바로 가까이는 집 바로 앞에는 나는 상관없. 난 여기를 집중적으로 하고, 여기 다른 애들 방해당하면 바로 죽는다.
오케이.
내로 여기 앞에만 있고 뒤에는 지울 필요가 없어. 여기까지.
오케이. 나 지금 엄청 단단하다.
아, 나한테는 안 와. 지금 우리 중 한 명도 죽은 사람이 없어.
어, 맞아.
유령 어디 있는 거야?
유령 설마 존 못하나? 야, 쟤 존 못하는데? 존 못하는데? 저 사람?
뭐야, 너희 오빠랑 너랑 왜 같이 있어?
나, 나 집에 안 들어갔어.
나갔는데? 안 돼.
응?
아, 나 진짜 나가고 싶었는데.
아니, 나, 나도 이, 나도. 근데 솔직히 나한테 왔으면 그냥 다골 맞아서 죽었어.
어, 나도야. 나는 맨 앞에 게 지나줘가지고.
나는,
얘들아, 우리 이거 옛날부터 달리기 게임 하자.
아예.
달리기 게임 제일 별로 재미없어.
아,
내가 일단 초대 보낼게.
한균이 기다려라. 오빠가 치킨 초대한다.
어, 아, 빠빠베주? <laughs> 어디, 아떼, 빠빠베루?
오케이, 다 초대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빠!
다 이상한 사람이야, 오빠.
아니, 아니, 초청했다고. 유, 아니,
오빠, 오빠 아직 안 들어왔어.
여자 아직 오빠 안 들어왔어.
봐봐, 귀가 잘 들리잖아. 지금 내가 소리 나는 부분을 붙여놨는데.
유스 봤었는데?
아니, 아니, 너희 오빠 언제 들어와, 지우야?
아, 몰라, 너
자, 빨리 들어오시오. 그냥 우리 먼저 한 판만 하자.
안 돼!
<laughs>
아, 아니, 먼저 해버렸어. 육십 년인가. 이야?
지우야, 너의, 너네 반에 새야 있어, 새야?
그래요? 그런가?
새야, 새야.
제발 나만 아니길. <laughs> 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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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님.
아니, 미안한데 나 나갈 수가 없겠어.
로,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로님, 로님이 술.
나 우리 오빠부터 공격할 거야.
아니!
우리 오빠부터 공격해. 기다리지도 않을 거야.
아, 너무 좋아, 나야.
진짜 제발.
근데 오빠한테 가면 바로 다굴당할 것 같아.
진짜 하지 마.
알겠어, 다른 사람부터 공격할게.
수영아, 너 그러면 내가 공격하는 애들 공격해줘, 알았지? 나 돈 좀, 돈을 많이 벌 거야.
아, 나여도 편하게 했어.
기다려, 여기 내 집이거든? 그러니까 너 돈 업그레이드도 안 했어. 기다려.
다른 사람 누가 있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십육, 칠, 십팔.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람 고인물이다. 뭐야, 이 고인물 아니야?
일단.
아, 고인물이 많네.
오빠, 이거 시키는데.
오빠 다굴당하라?
아, 하지 마. 진짜.
이거 시키는데. 돈을? 그래? 돈 얼마까지 있어?
얼마나 깎이는지 한번 맛봐.
계속해.
나 죽을 것 같아.
일단.
이건 업그레이드다.
아, 오빠야, 너 없어지래 있어. 아니, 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탁, 탁, 탁. 오케이.
야, 너희, 야, 우리 오빠 한번 가볼게. 내가 바로 질 것 같긴 하지만.
우리 집에 와.
아이, 오지마, 제발.
우리 오빠?
야, 제발, 제발. 야, 진짜 하지마.
어, 나 너무 잘하는 죽는데?
아, 진짜 하지마. 아니, 진짜.
어, 나도 죽어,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너 이게 뭐다? 피카츄.
어, 살았다.
음, 이런 거 안 아파.
아, 좀만 봐줄래?
안 돼.
아니, 딴 애부터 공격해. 딴 사람부터 공격해, 그냥. 불스.
아니, 다른 사람들은 너무 강해. 아니, 내가 왜 오빠랑 그, 지금, 아니, 미쳤도만 공격하겠어. 다른 사람들은 너무 강하다니까.
나도 충분히 강하게.
오케이, 나 부셨다, 부셨다, 부셨다.
어, 쟤 죽었네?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였고요. 일단 피치로 가시고요. <laughs> 야, 저기 너무 무서운데?
오지 마, 제발. 제발.
다다다다.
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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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사람이다, 대박.
너 제발 오지 마, 제발. 어?
에이야.
내가 오빠한테 와줘. 어?
나 너희 집 안 갔어, 지우야. 미안하다.
나 오지 말라고 했다.
나 너희 집 안 갔어.
그러니까 오지 말아줘. 제발요. 아, 나 이가
지우야, 나 또 죽는다, 이제.
너 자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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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잠시만. 어, 야, 야, 야. 어, 나 죽는다.
아, 나 조용히 내 뻔했어.
이거 피가, 이거 피가 일십사가 몇인지 보여줄게. 나 이제, 이제 좀 있으면 부자 돼. 눈이 부자가 되거든.
지우야, 이제 내가 좀 부실게. 내가
아프지?
아니, 너 우리 오빠밖에 아픈데?
너 내 집 와봐. 너 내 집 오면 내가 너 죽여, 죽일 수도 있어.
못 죽일걸? 나 육 레벨이야.
나 피가, 나 피가 몇인 줄 알아?
근데 내 것도 충분히 강해서 괜찮은데, 내 건?
삼만 이천이야. 아, 뭐야, 야, 오지 마.
응?
그럼 가줘. 어? 아, 야, 가, 제발.
알겠어. 딸필 때 봐줄게, 내가.
어? 어? 아야, 그 전에 내가 죽게 생겼다고. 나 나간다.
아니, 봐줬잖아, 솔직히 이거는. 지금 몇 달만 더 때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지금 내가 죽어.
아, 그래? 어, 아니.
<laughs> 야, 내 집 지나가는 순간 그냥 하늘 날아갈 것 같은데, 니?
지우가 날아갈 건데요. 아니, 무슨 오빠랑.
근데, 근데 니 내 집 지나가는 순간 그냥 꾀꼬닥 할 것 같은데, 완전?
소영아, 너 어때?
너한테,
너, 소영아, 너 몇, 몇, 너 몇 렙이야?
어, 나 육렙.
와.
나 많이 깨부셨어. 나 두 명 깨부셨는데, 진짜야. 근데 제일 만만한 게 지우라고.
아, 나 오지 말라고, 제발. 아, 오지 말라고.
<laughs> 야, <laughs> 죽겠네. <laughs>
그니까, 그니까.
야, 야, 방금 뭐였지?
어, 그래.
야, 야, 내 집 오면 진짜 그냥 죽는데?
아니, 내가 한번 더 해볼게.
가지 마, 야, 가지 마. 아니, 너 가지 마.
야, 근데 웃긴 거 알아? 지금 내 집 피는 거의 일도 안 닿았어.
아니, 살려줘.
아니, 레전드네.
와, 몬스터가 도망간 장면 봤었나요, 여러분?
아니,
아니야, 저기로 좀 그만 좀.
잠깐만. 너 말이 안 돼.
아니, 잠시만 죽었어.
야, 야, 야. 설마 나한테 죽었니?
아, 어디 사람이 죽었다.
그래, 이제 좀 있으면 죽여.
와, 오늘, 오늘 막판에 진짜 제가, 제가 그거에서 롤님이 피가 엄청 많이 따라서 롤님이 결국 졌는데요.
이게 아니라니까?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